지금까지 지내온 것 주의 크신 은혜라. 한이 없는 주의 사랑 어찌 이루 말하랴. 자나깨나 주의 손이 항상 살펴주시고 모든 일을 주 안에서 형통하게 하시네. 몸도 맘도 연약하나 새 힘 받아 살았네. 물 붓듯이 부시는 주의 은혜 족하다. 사랑 없는 거리에나 험한 산길 헤맬 때 주의 손을 굳게 잡고 찬송하며 가리라. 주님 다시 뵈올 날이 날로 날로 다가와 무거운 짐 주께 맡겨 벗을 날도 멀잖네. 나를 위해 예비하신 고향 집에 돌아가 아버지의 품 영원토록 살리라.
샬롬. 오늘 아침 함께 묵상할 말씀 마가복음 10장 50절에서 52절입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맹인이 겉옷을 내버리고 뛰어 일어나 예수께 나아오거늘 예수께서 말씀하여 이르시되 네게 무엇을 하여 주기를 원하느냐? 맹인이 이르되 선생님이여 보기를 원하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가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하시니 그가 곧 보게 되어 예수를 길에서 따르니라. 샬롬. 네, 오늘은 바디매오가 예수님을 따르게 됨에 대해서 또 살펴보기를 소망합니다. 어제는 바디매오가 외쳤던 그 외침 그리고 옷을 버린 행위가 무리들을 찬송하게 함으로써 하나님의 구원 역사에 대한 예언을 성취하는 놀라운 일이 되었다. 그래서 또 우리도 그러한 삶을 살 때 우리 주님 다시 오실 길을 예비하는 그런 복음의 삶을 살 수 있다. 이런 것에 대해서 한번 살폈죠. 그러기 위해서 오늘 바디매오와 같이 우리 또한 주님을 따르는 삶을 살아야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 우리가 조금 이상한 점을 하나 느낄 수 있습니다. 제가 이 바디매오에 관한 말씀은 예수님의 죽음과 부활에 대한 세 번째 예고를 중심으로 부자 청년 말씀과 샌드위치 구조를 이루고 있기 때문에 비교해서 봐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런데 이 부자 청년, 이 한 사람이 구하는 것과 바디매오가 구하는 것이 조금 차이가 있는데요. 무엇을 구했는지 또 어떤 차이가 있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마가복음 10장 17절입니다. 예수께서 길에 나가실새 한 사람이 달려와서 꿇어앉아 묻자오되 선한 선생님이여, 내가 무엇을 하여야 영생을 얻으리이까? 아멘. 이 한 사람은 영생을 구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보기에는 이것이 훨씬 더 큰 가치를 구하고 있는 것으로 여겨지죠. 반면에 바디매오는 무엇을 구하고 있습니까? 그리고 마가복음 10장 51절입니다. 예수께서 말씀하여 이르시되 네게 무엇을 하여 주기를 원하느냐? 맹인이 이르되 선생님이여 보기를 원하나이다. 아멘. 바디매오는 보기를 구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느끼기에는 바디매오가 구하는 것이 훨씬 더 어떤 개인의 유익을 위한 것 같습니다. 개인적인 것 같죠. 그런데 한 사람이 구하는 것은 훨씬 더 고상한 것을 구하는 것 같고 또 영생의 비밀을 자신이 알 뿐 아니라 그가 이 알게 된 것을 다른 사람에게 꼭 전할 것만 같은 그런 분위기가 있죠. 훨씬 더 공적이고 훨씬 더 신앙적인 것처럼 느껴집니다. 근데 그리고 나서 그 이후에는 어떻게 되나요? 우리 마가복음 10장 21절에서 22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예수께서 그를 보시고 사랑하사 이르시되 네게 아직도 한 가지 부족한 것이 있으니 가서 네게 있는 것을 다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주라. 그리하면 하늘에서 보화가 네게 있으리라. 그리고 와서 나를 따르라 하시니 그 사람은 재물이 많은 고로 이 말씀으로 인하여 슬픈 기색을 띠고 근심하며 가니라. 아멘. 예수님께서 너의 소유를 팔아 가난한 사람들에게 나눠주고 또 뭐하라고 하셨나요? 나를 따르라고 하셨습니다. 주님께서는 그에게 따르라 하셨지만 그는 슬픈 기색을 띠고 근심하면서 예수님을 떠났습니다. 반면에 바디매오는 어떨까요? 10장 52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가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하시니 그가 곧 보게 되어 예수를 길에서 따르니라. 아멘. 주님께서는 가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그가 보게 되자 가는 게 아니라 예수를 길에서 따르게 되지요. 이 따르라는 말씀을 들은 한 사람은 근심하면서 예수님을 떠나게 되고, 가라는 말씀을 들은 바디매오는 오히려 예수님을 따르게 됩니다. 도대체 무슨 차이가 있길래 이런 일이 벌어지는 것일까요? 사실 이 한 사람에게는 이미 예수님을 따를 수 있는 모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신이 갖고 있는 소유만 팔아서 가난한 자들에게 나눠주면 그 멀쩡한 몸을 가지고 또 그 좋은 성품과 자원을 가지고 주님을 따르기만 하면 됩니다. 그런데 그는 자신의 소유를 버릴 수가 없어서 주님을 따르지 못하지요. 반면에 바디매오는 어떻습니까? 마가복음 10장 50절입니다. 맹인이 겉옷을 내버리고 뛰어 일어나 예수께 나아오거늘. 네. 이미 바디매오는 예수님 앞에 나아올 때 자신의 전부인 겉옷을 버렸습니다. 이제 모든 준비가 끝난 것입니다. 이제 눈만 뜨면, 그래서 눈을 떠서 예수님을 보기만 하면 바로 예수님을 따를 수 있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마가복음 4장 12절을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이는 그들로 보기는 보아도 알지 못하며 듣기는 들어도 깨닫지 못하게 하여 돌이켜 죄사함을 얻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 하시고, 눈을 이미 뜨고 있는 한 사람은 모든 것을 보고 들었음에도 깨닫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반면 바디매오는 볼 수 없는 중에 깨달아 주님 앞에 나아왔고, 이제 주님께서 눈을 열어주시니 주님을 온전히 따를 수 있게 된 것입니다. 맹인이었던 그가 보게 되는 것이 지극히 개인적인 소원 같았는데 그게 아니라 오히려 예수님을 따르기 위한 가장 아름다운 소원이 어떤 것이죠. 오늘 우리의 삶에서 우리가 주님을 따르는 것을 방해하는 것은 과연 무엇일까요?
이 한 사람 부자 청년처럼 그것이 우리의 소유일 수도 있습니다. 모든 사람이 부러워하고 갖고 싶어하고 질투하고 아, 나 저 사람처럼 돈 많고 저 사람처럼 평안했으면 좋겠다라는 것이 오히려 주님을 못 따르게 하는 것일 수도 있는 거죠. 반면 또 바디매오처럼 아, 나의 단점과 연약함과 부족함 때문에 도저히 주님을 따르지 못할 수도 있죠. 네, 그런데 이 한 사람은 주님을 못 따르게 하는 자신의 그것을 스스로 버릴 수 있는 능력이 있습니다. 자기 그냥 버리면 되거든요. 근데 버리지 못했습니다. 바디매오는 그런데 자신의 맹인됨, 자신의 단점과 연약함으로 인해 주님을 따를 수 없는 이 상황을 스스로 고칠 수 없기 때문에 주님께 나와 구하니 주님께서 고쳐주셨고 이제 주님을 따를 수 있게 된 것입니다. 근데 여러분, 어쩌면 이 한 사람 부자 청년이 가진 소유도 바디매오가 가진 장애처럼 스스로는 버릴 수 없는 것이 아니었을까요? 만약에 이 사람도 바디매오가 눈을 뜨기를 구했던 것처럼 주님께 나와서 주님, 저 못 버리겠습니다. 저 이게 소유가 너무 많아서 버리고 싶지 않아요. 그런데 저의 이 믿음 없음을 도와주세요. 이렇게 주님 앞에 간구하고 고백했다면 어땠을까요? 바디매오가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나의 이 보지 못하는 것을 고쳐주소서 했던 것처럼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나의 이 소유가 많은데 이 소유를 버리는 것을 할 수 있도록 도와주소서 이랬다면 어땠을까요? 오늘 우리가 각자 주님을 따르는 것이 방해되고 있는 것이 무엇인지는 제가 모르겠습니다. 그것이 어떤 한 사람처럼, 부자 청년처럼 다른 사람이 가지지 못한 되게 좋은 장점, 다른 사람이 부러워할 만한 것을 가지고 있어서 오히려 주님을 따르는 것이 어려울 수도 있고요. 또 바디매오처럼 이것이 장애고 정말 큰 단점이어서 주님을 따르는 것이 너무나 방해되고 있고 이것을 스스로의 힘으로는 해결할 수 없고 극복할 수 없는 그런 큰 문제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이것을 스스로 해결할 수 없다면 우리를 긍휼히 여기시는 다윗의 자손 예수님 앞에 우리가 겸손히 도와달라고 요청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주님, 내가 주님을 따르고 싶습니다. 그런데 주님, 나의 삶에 무엇 무엇이 그것을 방해합니다. 그런데 이것을 우리 스스로 힘으로 버릴 수 없으니 도와주세요. 주님, 제가 주님을 따르고 싶은데 나의 이런 이런 연약함으로 인해서 주님을 따를 수 없습니다. 긍휼히 여겨서 나의 이런 이런 연약함을 고쳐주시고 도와주세요. 이렇게 겸손하게 고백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그렇습니다. 우리가 가진 것이 다른 사람의 보기에 좋아 보이는 것이든 또 다른 사람이 보기에 너무나 안 좋아 보이고 큰 단점이든 아버지 하나님, 이것들이 주님께 나아가는 것을 방해할 때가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스스로의 힘으로는 이 방해 요소를 없애는 것이 불가능할 때가 너무나도 많습니다. 그러나 우리 주님께 우리가 간절히 기도하며 겸손하게 구하오니 우리의 이 주님께 나아가는 것을 방해하는 것들을 치워주시고 우리가 더 자유롭게, 더 간절하게, 또 더 자신 있게, 더 행복하게 주님 앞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오늘 도고 기도는 지역사회를 향한 섬김과 구제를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지역사회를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품고 섬기는 우리 교회 되기 위해서, 또 가난하고 소외된 사람들에게 사랑과 은혜를 베풀고 나누며 구제하는 교회가 되기 위해서 기도합니다. 이어서 기도하실 때 교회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우리 3층 교육관 리모델링, 그리고 담임 목사님 건강을 위해서, 그리고 우리 교역자들을 위해서, 또 수고하고 있으면 섬기는 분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또 타지에 있는 우리 자녀들, 그리고 아픈 가운데 있는 성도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이어서 기도하실 때 우리 나라와 열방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하나님, 전쟁으로 인해 고통받는 사람들이 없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이 땅에 평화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열방 선교를 위해서, 또 한국교회를 위해서 기도하신 후에 또 개인의 기도 제목을 가지고 자유롭게 기도하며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